6월 22일 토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2장 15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장 15절에서 25절 말씀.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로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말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자, 계속해서 15절 말씀에 자, 엘리사가 엘리야의 임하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하고 또 요청하고 갈급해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장면이 오늘 말씀의 시작으로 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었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의 삶 가운데 그리고 그의 현장 가운데 임하였고, 그가 15절 말씀에 그 능력이 그 모든 사람들에게, 그 주변에 보이는 사람들에게, 같이 함께 있었던 제자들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야, 너도 나도 선지자 후보생으로서 훈련받는 위치인데 지금 엘리사만이 모든 사람들이 인정받는 그 자리에서 그의 능력을 인정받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15절에서 보게 됩니다. 엘리사는 우리가 앞서서 말씀을 나누었겠지만 하나님의 그 영적인 능력에 대한 사모함, 그 간절함이 그의 행동 가운데 간절함으로 계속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그리고 그로 인해서 그런 갈급함이 하나님의 은사들을 체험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끝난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하신 그 뜻이 어떤 의미인지를 제대로 이해했던, 그래서 오늘 15절 이하 그 16절 같이 그 원래는 같이 후보생이었던, 선지 후보생이었던, 같이 엘리야를 따라다녔던 그 사람들이 지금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승천에 대한 그 말씀의 본질을 꿰뚫었던 반면에 그들은 18절 말씀과 같이 전혀 그 말씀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엉뚱한 짓을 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그 본질을 꿰뚫는 우리 내가 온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뭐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 우리가 말씀의 본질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주께서 주시는 그 성령의 지혜 아래서 깨달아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이 고생하는 일 없이 말씀의 진리를 제대로 깨닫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래 놓고 나서 또 계속되는 말씀 중에 그가 하나님의 영적인 권위를, 영적인 통찰력을 받고 나서 두 가지 주님의 그 새로운 영적인 리더십, 그리고 이제 새로운 선지자가 된 그에게 두 가지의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타내게 됩니다. 첫 번째 그 역사는 바로 여리고성에 있는 그 수질이 좋지 않은 땅, 이 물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 물의 본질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물은 과일도 제대로 익지 못하고 사람들이 병에 걸리는, 그 땅은 원래 이 하나님의 심판과 그 여호수아의 저주로부터 여호수아의 저주의 선언으로 되어 있던 땅이었죠. 그리고 또 많은 영적인 타락이 있었던 땅이 바로 여리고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의 종이, 주의 종이 소금으로 그리고 그 물의 근원에 하나님의 축복을 선언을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본질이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그 은혜를 흘러보낼 수 있는 축복의 전달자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우리가 은사를 체험하고 성령의 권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 거기서 끝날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흘러보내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흘러보낼 때 우리는 그 지역과 그리고 그 사람들을 회복하는, 축복하는, 그리고 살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23절 말씀에 보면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올라와서 그를 조롱하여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자, 이제 머리숱이 적었나 봅니다. 엘리사가 신체적인 그런 결함을 가지고 있었을 때 그 어린 아이들이 42명이나 되는 그 많은 인원의 청년들이 그 엘리사를 조롱하고 저주를 하죠. 자, 신체적인 사람의 연약함과 그리고 그 아이들 중에 그 엘리사가 하나님의 종이었다라는 것을 다 몰랐었을까요? 그 중에 한 명이라도 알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앞서서도 물을 고쳐서 유명 인사가 됐었을 거예요. 아, 엘리사라는 이 물을 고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끼쳤을 때, 그리고 그가 그 사역을 마치고 막 나아간대, 그리고 사람에 대하여 인격적인 모욕을 하는 그 지역의 그런 영적인 상태, 내면의 상태, 그런 저주를 듣고 24절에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암곰 두 마리가 나와서 그 아이들을 42명을 찢는, 우리가 말씀에 하나님의 임명을 받은 주의 선지자가 앞서서는 축복을 하고 두 번째는 심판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의 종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축복과 하나님의 심판을 하는 이 두 가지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이는 또한 하나님은 축복도 하시지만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그 계율, 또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이 24절 말씀에 보면 그가 막 분노와 저주를 막 자신에 대한 인격적인 모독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을 하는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을 하고 영광 가운데 있었지만 또 그의 영적인 무너진 그 권위들을 세워주시는, 반대로 우리가 또 하나님의 주의 종들을 대하거나 하나님의 어떤 표징이나 역사들을 보았을 때, 아니면 우리가 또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볼 때 인격적인 모독을 하거나 무시하거나 그런 행동들을 우리는 멀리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위가 세워졌을 때 그 권위 앞에 순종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그런 철부지와 같은 아이, 철부지와 같은 영성을 가진 자들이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도 하나님은 축복도 하시지만 죄에 대하여 또 악에 대하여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말씀 속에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축복을 받을 때까지 끊임없이 그 축복을 놓치지 않기 위하여 도전하고, 또 우리에게 은사가 주어지고 그 축복을 누리게 되어졌을 때 그 축복을 누리며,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의 진리 가운데 살지만 사람들에게 지탄받고 모욕받고 복음 때문에, 내 죄 때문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모욕당하고 수치를 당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세가 이 자연이 순종하고 초자연적인 능력이 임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함을 기억하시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은혜와 그 축복을 내 이웃과 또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누는 사람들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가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자연히 순종하고 그 모든 하나님의 능력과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의 권능이 우리와 함께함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하심을 우리가 기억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운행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